이런 남자, 이런 여자 절대 만나지 마세요. 남자분들 이런 여자 만나면 절대 안 됩니다. 첫 번째, 밤만 되면 연락 안 되는 사람. 보통 남자가 여자한테 연락을 좀 더 많이 하는 편이긴 하죠. 밤만 되면 이 여자가 연락이 안 돼. 다음날 아침 되면은 어 피곤했어, 잠들었었어 등등 이런 게 한두 번이면 괜찮은데 이게 빈번하면 문제가 좀 있는 겁니다. 숨기는 게 있는 것 같은 사람은 그냥 놔줘야 돼요. 나를 좋아하고 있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신뢰관계에 있어 문제가 될 소지가 있어요. 두 번째, 나랑 데이트 중인데 핸드폰을 더 많이 보는 사람. 에스엔에스 중독자의 경우가 많고요. 이런 중독자일 경우 남에게 보여지는 것에 상당히 예민하고요. 그 뜻은 남들과의 비교를 끊임없이 하는 사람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사람들은 내면은 휑하게 비었는데 외면만 가득가득 채우려고 해요. 동시에 속으로 질투하고 욕하고 비교까지 하죠. 앞으로의 인생도 딱히 의미 없는 인생을 살 확률이 높습니다. 세 번째, 모든 남자한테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항상 약간 여지를 남기는 거 있죠. 예를 들어 회사에서나 어떤 모임에서나 그냥 딱 여기까지 하면 되는데 자꾸 그 이상의 뭔가를 남겨. 그래서 상대방을 좀 헷갈리게 해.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결국 주변에는 날파리들만 남게 됩니다. 왜냐? 괜찮은 남자, 생각이 올바른 남자들은 그런 여자를 딱 싫어하거든요. 네 번째, 비속어와 욕을 섞어 쓰는 여자. 이런 여자들은 가벼워 보이고 잠깐 연애 상대 정도로만 남자들이 볼 수밖에 없어요. 괜찮은 남자들은 진국인 여자를 원해요. 힘든 일이 있어도 막 욕하고 짜증부터 내고 이런 게 아닌 침착하게 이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을지 이걸 고민하는 사람. 자기한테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남에게 막 쏟아내고 이런 사람들은 내면의 힘이 부족한 겁니다. 비속어와 욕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내면의 힘이 부족한 약한 사람들은 그걸 절제하기가 어렵습니다. 반대로 내면이 강한 사람들은 아무리 화가 나도 그걸 절제할 힘이 있어요. 이렇게 내면에 힘이 있는 여자를 만나야 되는데요. 가끔 어떤 분들 보면 나는 그냥 예쁘면 돼, 몸매만 좋으면 돼 라고 하는데 진정한 배우자는 외면이 아니라 내면이 올바르고 단단한 사람이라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이번에는 여자분들께 드리는 말씀입니다. 참고로 이거 테이프 아니고요, 디자인입니다. 이런 남자 만나지 마세요. 첫 번째, 이런저런 핑계로 술자리 찾아다니는 사람들. 오랜만에 누구 만나, 회사에서 무슨 자리, 어떤 자리, 어떤 중요한 자리, 뭐 무슨 뜻인지 알죠? 술은 모든 사고의 근원입니다. 폭력, 음주운전, 외도까지 가끔 마시는 술은 좋은 거잖아 라고 하는데요. 가끔은 말 그대로 한 달에 두세 번, 서너 번 가볍게 마시는 거지 매일같이 마시는 사람들은 이거는 좋은 사람이 되기가 어렵습니다. 처음 연애할 때는 나 술자리 줄일게, 자기한테만 집중할게 이러지만 관계가 지속되고 긴장이 풀리잖아요. 다시 술자리 찾아다닙니다. 또 이런 사람들의 문제점은 늦게까지 술 마시고 기업 총수들만 타는 교통수단인 택시를 타고 귀가를 해요. 그런 경제관념도 많이 부족하게 되겠죠. 두 번째, 여자친구랑 단둘이 있을 때는 좀 비매너인데 남들 앞에서는 매너 갖추는 사람, 또 비슷한 유형이 내 여자한테 잘하는 것보다 바깥 여자들한테 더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도 보여지는 게 훨씬 중요한 사람들입니다. 내 여자친구와 배우자와의 내적 관계가 더 중요한데 나는 이렇게 연애 잘하고 있어, 결혼생활 잘하고 있어 라는 걸 남에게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내실이 없는 거죠. 흔한 말로 쇼윈도 부부라고 합니다. 겉으로는 멀쩡한데 속으로는 딱딱하게 굳어버린 그런 상태가 되어버리고 말아요.
세 번째, 평범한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이 아닌 곱버스 투자를 하는 사람. 곱버스는 정말 한순간에 폭삭 망할 수 있는 그런 위험한 거래입니다. 그만큼 도파민이 터지는 그런 투자인데요. 이걸 하다 보면 다른 투자는 못하게 돼요. 집값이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오르는 걸 할 수가 없어요. 평소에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씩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정신 자체가 피폐해집니다. 사실 이거는 투자가 아니라 도박에 가깝습니다. 이미 도박에 중독된 사람인 거죠. 네 번째, 명령하듯이 말하는 사람. 우리 부모님 세대는 가부장 제도가 그래도 많이 남아 있었죠. 그런 환경에서 노출이 된 사람들이 아직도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걸 그대로 따라하면 이건 좀 아닌 거죠. 아직도 남자는 돈 벌어오고 여자는 집안일 해야 한다? 이런 생각하는 사람은 쳐다도 보지 마세요. 조금의 집안일도 안 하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내에게 뭘 시키지 않거든요. 예를 들어서 뭔가를 가지고 와야 하는데 아내가 그쪽에 더 가까이 있다고 해서 그것 좀 가져다 줘 이런 말 안 합니다. 그냥 제가 직접 가서 가지고 와요. 그게 더 편할 뿐만 아니라 상대에 대한 배려라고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 술 취하면 변하는 사람. 술만 먹으면 욕하고 소리 지르고 괴팍해지고 이성의 끈을 쉽게 놓는 사람 조심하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 하락론자. 문화센터에서 신혼부부나 예비부부가 와서 저희는 월세 살면서 투자할 거예요, 이런 분들 보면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런데 상당수 분들이 제 남편 또는 아내가 하락론자예요. 또는 저희 부모님이 하락론자예요. 절대 집 못 사게 해요. 이런 거 보면은 참 속이 상합니다. 이 하락론에 심취해 있는 게 얼마나 위험한 줄 아세요? 하락장이 오면 거봐 내 말이 맞잖아 라고 하지만 집값이 오르면 지금 고점이야, 거품이야, 조만간 빠질 거야. 그러다가 살짝 조정장이라도 오면은 거봐 내 말이 맞잖아. 이거의 반복입니다. 무한 사이클. 이런 하락론자를 피하려면 연애할 때 경제나 부동산 얘기를 좀 해봐야겠죠. 이거는 남자 여자에게 모두 해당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다음, 이분법적인 사람 조심하세요. 흑백논리를 한 사람이 있어요. 하나의 사실만 보고 나머지 사실을 마음대로 판단해버리는 습관이죠. 어? 너가 이 말 했으니까 이건 절대 안 되는 거겠네? 이런 분들은 주로 경계선 장애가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건 선천적인 거라 사실 조금 고치기가 어려워요. 제가 얼마 전에 지방 투자보다는 돈을 좀 모아서 수도권 투자가 더 낫겠습니다 라고 말하면 그럼 돈 없는 사람은 투자하지 말라는 뜻이죠? 투자 포기하라는 뜻이죠? 전국에 있는 지방 모든 아파트들은 다 나쁘다는 뜻이죠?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게 바로 흑백 논리고요. 이분법적 논리거든요. 이런 사람 주의하세요. 다음, 모든 책임을 남에게 전가하는 사람. 자기가 잘못해놓고 너 때문에 이렇게 됐잖아, 나라 때문에, 정치인 때문에, 부모 때문에, 사회 때문에 등등 모든 책임을 남에게 다 떠넘기고 나는 아무 잘못이 없어. 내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니야. 내가 게을러서가 아니야. 이렇게 자기 위안을 합니다. 그런데 이건 좀 다행인 게 좀 나이가 먹고 책도 좀 보고 주변에서 쓴소리 좀 듣다 보면 고쳐집니다. 이건 고칠 수 있고요. 다음, 꼬치꼬치 말을 물고 늘어지는 사람. 단어 하나 가지고 트집 잡는 사람이 있죠. 이런 사람은 속이 진짜 좁고 시야가 정말 좁은 사람이에요. 뒤끝이 엄청 강렬하고요. 자기한테 잘해준 기억은 전혀 기억 못하고 자기가 조금이라도 섭섭했던 건 뚜렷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옛날 일을 자꾸 끄집어내서 현재 상황에 접목시켜서 상대방을 죄인 취급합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있죠? 다음, 지적 대화가 안 통하는 사람. 엄청난 지식에 대한 얘기가 아니고요. 우리 속마음이나 회사일이나 가족일이나 좀 깊은 얘기를 할 때 그 대화를 피하지 않고 진지하게 소통하려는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은 얘기를 아무리 해도 고등학생하고 대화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이건 학벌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속 깊은 얘기를 피하려는 사람 주의하세요. 참고로 여러분들 중에 혹시 결혼을 안 하신 분들이 있다면 결혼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결혼했어도 자녀 안 낳아도 되고요. 결혼하고 자녀를 많이 낳아도 됩니다. 모든 선택에 있어 가장 중요한 건 좋은 상대방을 만나는 거예요. 좋은 상대방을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들이 혹시 나에게 해당되는지 한번 되돌아보시고 내가 좋은 사람이 되면 자연스럽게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또 좋은 사람을 볼 줄 아는 눈이 생겨요. 지난주부터 네이버 웹툰 김부장 이야기 삼 권에 해당되는 송가장 편이 시작되었습니다. 공짜니까 한번 가서 보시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멋진 경제적 자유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